제일 첫 번째로 계속 떠오르는 것이 사람을 조심해라 그래요. 내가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힌다라는 말씀이 계속 들리세요, 저한테는. 이런 부분만 조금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안녕하세요. 별난무녀 신미래입니다.
아, 앞전에 이제 좀 토끼띠를 말씀 주셨는데 이번엔 또 삼재띠 중에서 이번에 또 돼지띠가 있죠.
예. 아, 맞아요. 돼지띠 분들.
음,
올해 정말로 이 삼재에 관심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.
음,
제가 다 댓글에는 일일이 답변을 지금 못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지만은, 돼지띠 분들의 댓글들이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. 삼재띠 예전 영상에서. 일단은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올해가 이제 을사년이다 보니까 뱀의 해다 보니까 이게 서로 원진 상충이 좀 해운년하고 좀 맞부딪히는 그런 해운년이시거든요.
그렇죠.
그런 해운년에다가 더군다나 삼재까지 이렇게 딱 내 앞에 와 있으니까 얼마나 걱정이시겠어요. 근데 여기서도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똑같은 얘기하지만은 좋은 분들도 있고 좀 안 좋으신 영향으로 좀 조금 내가 좀 힘들어지는 그런 나이들이 좀 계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나이를 갖다가 이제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.
음, 음,
그 중에서도 내가 이제 돼지띠지만은 내가 삼재지만은 좀 괜찮은 나이가 을해생, 이제 올해 이제 2025년 을해생분들, 그분들하고 또 이제 기해생분들 67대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삼재이긴 하지만은 내가 그동안에 지병이 있다거나 내가 좀 많이 좀 힘들어졌던 금전적으로도 좀 많이 묶여있던 거, 이런 거 같은 건 좀 많이 풀리시는 그런 해운년이시거든요.
어,
금전적으로나 이제 건강 쪽으로는 조금 많이, 금전하고 건강 쪽으로는 그래도 내가 좀 수월하게 좀 이렇게 풀고 나가는 그런 해운년이세요. 그래서 제가 돼지분들이 다 안 좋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조금 내가 올 해운년에 삼재에서 내가 조금 좀 더 신경을 써야 되시는 분들의 나이는 올해 이제 43살 되는 계해생분들, 그 다음에 55세 신해생분들, 이 두 나이, 이 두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내가 지난 작년부터 인간구설이 너무 많이 힘드시단 말이에요.
음, 아,
작년 말부터 막바지까지 와서 내가 오해라는 것도 굉장히 많이 샀고요.
음,
그런 걸로 의해서 또 내가 또 이제 믿고 사인을 해줬던 그 계약 문서에서도 좀 관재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보여요.
음,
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닌 내 스스로가 아닌 타인에 의해서 오는 관재 송사 같은 이런 관재 구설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시고 계시거든요.
음,
이런 걸로 내가 올 한 해에는 좀 머리가 좀 많이 좀 아프실 것 같아. 좀 내가 신경도 써야 되는 부분들도 많고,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만 조금 내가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.
음,
내가 지난 문서에서도 이런 것들이 보이지만 앞으로도 내가 올 한 해 새로운 계약의 문서라든지 이런 거에서도 좀 내가 꼼꼼하게 좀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제일 첫 번째로 계속 떠오르는 것이 사람을 조심해라 그래요.
내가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힌다라는 말씀이 계속 들리세요, 저한테는.
음,
이런 부분만 조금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안 좋은 기운으로 좀 영향이 좀 많이 가시는 분들이라서 정말로 내가 홍수막이라든지 삼재풀이라든지 정말 가까운 데라서라도 가서 갖고 정말 이거 내가 삼재 부적이라도 올해는 꼭 갖고 가셔야지만 이런 문제들이 좀 내가 순조롭게 이렇게 좀 잘 넘어갈 듯 보이니 좀 가까운 곳이라도 가셔갖고 이런 부분은 좀 해결을 좀 상담을 하셔서 해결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,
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을해생분들 31살, 그 다음에 기해생분들 67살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난 지병이라든지 내가 막혔던 금전이라든지 내가 갖고 있던 주식의 좀 흐름이 좀 안 좋았던 이런 금전의 흐름 같은 경우에는 좀 잘 흘러가게 보이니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없습니다. 이제부터는 내가 이제 건강, 이제 앞으로의 체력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만 잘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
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같은 돼지띠지만도 이 두 띠 같은 경우는 워낙 꼼꼼하셔갖고 성향 자체들이 꼼꼼하셔갖고 이런 문서의 실수 이런 것 같은 건 안 보이고 있어요.
음.
오늘도 이렇게 삼재 내가 조심해야 되는 나이 두 분 얘기했고요. 좀 내가 그래도 내가 조금 지금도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괜찮다 그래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역시 입춘 기운이 지나야지만 좀 해결이 된답니다. 이런 부분 참고하셔갖고 올 삼재 좀 다시 힘을 내셔서 내가 주의할 건 주의하고 돌아갈 건 돌아가고 해서 좀 피해갈 건 피해가고 해서 삼재 좀 잘 이겨내 보시길 바라면서요. 오늘도 시청 영상 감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